바로 이 예수님의 오늘 말씀하신 일화가 공, <coughs> 공산주의가 왜 망하느냐, 자본주의는 왜 성공하느냐 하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자본주의에서 살려면 경쟁을 해야 됩니다. 경쟁해야 됩니다. 경쟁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그 능력을 가지고 경쟁을 해야 돼요. 달란트라 하지만은 이게 영어로 말하면 탤런트 아닙니까? 탤런트. 인간이 가지고 있는 재능. 달란트는 여기 돈의 단위로 되어 있지만은 그게 탤런트로 되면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재능, 다섯 개의 재능을 가진 사람, 두 개의 재능을 가진 사람, 한 개의 재능을 가진 사람, 다 재능을 가진 정도는 다 다르지만은 일단 자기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재능은 완전하게 다 써야 된다. 그것을 땅속에 파묻어 놓고 낭비하고 사장시켜서는 안 된다 하는 말씀이라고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자본주의 경제개발이 이렇게 성공한 것은 바로 이런 예수님의 생각을 실천한 기독교, 기독교의 적극성, 긍정적인 세계관, 직업관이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프로테스탄트의 어, 자본주의 윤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막스 베버라는 사람이 독일 사회학자가 만든 용어입니다. 프로테스탄트들이 주류사회가 되면은 그 나라가 다 잘 된다. 왜 잘 되느냐를 보니까 바로 이런, 이런 사상에서 기반을 해 있더라. 일을, 일에 대한 윤리가 딱 정립이 되어 있더라. 일을 열심히 하라. 그리고 모은 돈을 가지고 잘 쓰라. 잘 쓰라. 어떻게 쓰느냐? 자선을 하라는 거죠. 자선을. 좋은 데 쓰라. 그때 모은 돈을 가지고 가난한 사람을 돕는 것입니다. 모은 돈을 가지고 약자를 돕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단 돈을 모을 때는 적극적으로 돈을 모으고, 모으고 벌어라. 청부사상. 청부사상. 그래서 이 돈에 대한 철학을, 돈에 대한 개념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칼빈주의가 들어와서 이렇게 이 사상이 바로 우리 천구백육십 년대에 대한민국을 발전시키는 원동력으로 바뀐 것입니다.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이미 그때쯤 되면은 한국의 기독교가 전 인구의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또 고학력 수준에 올라갈수록 기독교 신조가 많아져가지고 우리나라가 기독교가 이끄는 나라가 되었다. 정신적인 면에서. 한국은 국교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한국은 아무리 기독교 신도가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되더라도 그게 국교가 될 수는 없어요. 불교도 국교가 될 수는 없습니다. 종교는 다 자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나라를 이끄는, 오늘날 대한민국을 이끄는 정신은 기독교에서 나왔다. 그 기독교에서 나온 게 두 가지로 들어갔죠. 하나는 자본주의로서 표현이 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자유민주주의로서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체제를 흔히 시장경제, 자유민주주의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시장경제란 말은 자본주의란 말이고 자유민주주의는 정치적인 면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 자유민주주의를 지금 누리고 있습니다. 이게 자유민주주의를 누리고 있다는 게 얼마나 이게 행복하다 하는 것을 아마 한국 사람들이 잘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coughs> 우리가 이 공기를 호흡한다는 게 얼마나 이게 좋은 거냐 하는 것을 느끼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저 어디 굴 속으로 들어가서 공기가 탁 막힌데 또는 잠수함 속으로 들어가가지고 공기가 탁한데 이것을 경험해 봐야 아는 것이죠. 물, 공기가, 근데 자유민주주의는 물, 공기처럼 이렇게 아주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왜냐? 인간은 자유롭게 창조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만들 때 김정일이처럼 저렇게 삶을 가두어 놓고 바싹 말리고 저렇게 하라고 인간을 만드신 게 아니에요. 인간을 만드실 때 마음대로 돌아다니고 마음대로 일하고 말도 마음대로 하고 다만 남한테 폐를 끼치지 마라. 법을 어기지 않는 범위 안에서는 마음대로 하라 라고 자유를 생명과 같이 준 것입니다. 생명을 줄 때 거기에 자유를 같이 붙여서 준 거예요. 아니, 생명만 주고 자유를 안 주면은 그건 뭡니까? 딱 움직일 수 없잖아요. 그건 뭐 돌하고 마찬가지죠. 생명은 반드시 자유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갓난아이가 태어나면은 벌써 한 두 달쯤 되면은 몸을 막 움직이고 한 넉 달쯤 되면은 몸을 뒤집고 기고 일어서고 달리고 이렇게 하는 과정이 바로 인간 생명에게 반드시 필수적으로 주어지는 자유가 표현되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 생명으로부터 자유를 빼앗는 자는 바로 생명을 빼앗는 자인 것입니다. 우리를 그런 사람을 독재자라고 부릅니다. 독재자. 독재자. 그런데 한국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이 자유민주주의를 공짜로 이렇게 누리게 되었느냐. 공짜로, 거의 공짜로 지금 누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정말 고마운 사람들이 많죠. 그 고마운 사람들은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 세대가 또 상당 기간에 걸쳐서 자유민주주의를 우리 정치제도로 한국 여기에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올해가 한일 합병된 지가 백 년이 되는 날입니다. 한일 합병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우리가 개화기 때, 즉 제국주의 세력이 동양으로 쳐들어올 때 우리는 제대로 대응을 못해가지고 우리끼리 안에서 막 파벌을 만들어가지고 싸우고 죽이고 하다가 결국은 일본한테 먹히고 말았습니다. 일본은 우리보다 빨리 정신을 차리고 일단 명치유신이라는 것을 만들어가지고 스스로의 힘으로 개혁, 개방, 건설을 하다 보니까 우리보다 훨씬 더 힘센 나라가 돼가지고 뒤늦게 뭘 좀 해.